그게, 그게 아니면은 뭐 붙여서 두는 이런 것들도 다 패턴으로 어느 정도 정보가 있으니까요.
네.
그럼 이것들 중에서 무엇을 선택할지는 실전 판단으로 고르는 거예요.
음,
본인 작전에 맞춰서.
네.
네. 어, 그래서 문제에는 답이 있지만 실전에는 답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내 의도에 맞는 선택지를 생각해서 골라가는 뭐 그런 거예요.
네. 아, 요것도 되게 많이, 아, 아마추어에서 되게 헷갈리더라고요.
네, 네, 그렇죠. 여기서도 다양하게 뭐 부분적으로 어떻게 건드려가는 게 좋은지, 아니면 건드려가기 위해서 포석을 어떻게 깔아두는 게 좋은지, 뭐 이런 식으로.
예. 어, 그리고 이 장면에서 여기를 딱 두면 이 살는지 죽는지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
네,
이런 거.
네. 아, 이거는 그냥 살기는 좀 쉽지 않은데,
혹시 패가 나는 건가요? 이 결론이?
음, 이것도 뭐 배석에 따라 달라요. 그러니까 실전은 수를 낸다고 정답이다 뭐 이건 아니고 바둑을 이기는 게 목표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은 흑이 패- 어, 잡을 수 있는데도 그냥 패 만들어 주기도 하거든요.
네, 네, 그러더라고요.
그래서 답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뭐 상황에 따라서는 뭐 이 유명한 패턴으로 뭐 패가 나오기도 하죠.
네. 네.
네, 뭐 근데 수순에 따라서는 뭐 조금 뭐 죽을 수도 있을 거고 어쨌든 뭐 실전에서 정확한 판단이 뭔지는 좀 말하기 어렵지만 일단은 수를 생각하는 방식은 패턴에 익숙한 것들 위주로 접근을 하고 그게 내 작전에 부합하는 것 위주로 먼저 읽어보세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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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거기에서 혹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내 마음에 드는 다른 패턴은 없을까를 또 찾아보고.
네. 어, 아유, 이건 아마추어가, 어휴, 판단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.
네.
아유, 그래도, 그래도 감사합니다.
아, 네, 어, 어렵기는 한데, 어, 결국은 첫 수를 떠올릴 때 어떻게 떠올릴 거냐고 했을 때 패턴을 많이 알면은 네, 떠올릴 만한 자리들이 한눈에 좀 여러, 여러 개가 보일 거예요.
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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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본인한테 익숙한 급소들로. 급소를 하나만 하면 하나가 보일 거고, 한 세 가지 알면 세 가지를 생각할 수 있잖아요.
음, 네,
그- 그러니까 많이 알면은 골라서 두는 거니까 조금 더 유리해진다.
네,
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고.
네,
네, 사활이나 변화를 익- 평소에 익힌다. 이거는 뭐 패턴을 익혀놓아서 이제 내가 다양한 선택지를 가져갈 수 있게끔 미리 준비해준다.
네.
뭐 이런 느낌이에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음.